소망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경진 목사입니다. 에스라 1장부터 10장까지 성전 재건과 그의 신앙개혁 운동을 보았습니다. 곧바로 느헤미야를 통해 유다 백성의 성벽 재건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성전은 지어졌지만 예루살렘은 대적의 공격 앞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벽이 무너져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1장에서 여호와께서 위로하셨다는 이름의 뜻을 지닌 느헤미아는 페르시아 아닥사스다에게 술을 드리는 고위직 관리였습니다. 하루는 예루살렘 형편을 듣고서 큰 슬픔에 잠겼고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즉 성벽 재건을 계획합니다. 2장에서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을 받고 왕의 조서와 군대 장관 및 마병을 지원받아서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니에미아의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그리고 니에미아는 파괴된 성벽을 직접 눈으로 확인합니다. 3장에서 그는 성벽 재건에 참여한 자의 명단을 북쪽 지역부터 소개하고 있습니다. 정말 각계각층이 참여했습니다. 예루살렘 밖에 사람들도 몰려들었습니다. 모두 참여하였습니다. 4장은 대적의 방해와 이를 극복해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느헤미야 1장에서 4장까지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제1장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왕 제20년 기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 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유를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죽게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윤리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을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 없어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제2장 아닥사스다왕 제20년 니산월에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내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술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타싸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까 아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어 싸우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 감독 아사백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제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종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초소를 전하였더니 호론사람 삼발락과 종이었던 암몬사람 도비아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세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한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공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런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에 호론 사람 삼발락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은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제3 장. 그때 대제사장 엘리야시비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 아들 사쿠리 건축하였으며 어문는 하스나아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틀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 하였으며, 옛모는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서드야의 아들 무슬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부원 사람 물라디아와 메르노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부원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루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마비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의아아들 하뜨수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한 모압의 아들 하습비한 부분과 화덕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문은 한운과 산호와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잠을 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가베 아들 말게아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잠을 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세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고로세의 아들 살눈이 중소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장을 달고 자물쇠와 핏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모카의 성벽을 중소하여 다윗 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베슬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보의 아들 느헤미아가 중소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다음은 레이 사람 바니의 아들 루흠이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그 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베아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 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다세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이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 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사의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심서 중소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아이 아들 무레모시 한 부분을 중소하여 엘리아십의 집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하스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세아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다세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에 이르렀고, 우세아들 발랄은 성구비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야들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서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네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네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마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누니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다음은 금장색 말기아가 한 밑갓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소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소하였느니라. 제4장 삼발 라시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를흥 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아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laughs> <laughs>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줄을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삼발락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 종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우리의 원수들은 이르기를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 달려들어가서 사륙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하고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그 각처에서 와서 열 번이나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야 하리라. 하기로 내가 성벽 뒤에 낮고 넓은 곳에 백성이 그들의 종족을 따라 칼과 창과 활을 가지고 서 있게 하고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하여 싸우라 하였느니라 우리의 대적이 우리가 그들의 의도를 눈치채었다 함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그들의 꾀를 패하셨으므로 우리가 다 성에 들어와서 각각 일하였는데 그때로부터 내수와 사람들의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창과 방패와 활을 가졌고, 민장은 유다온 족속의 뒤에 있었으며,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섰었느니라. 내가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이르기를 이 공사는 크고 넓음으로 우리가 성에서 떨어져 거리가 먼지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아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우리가 이같이 공사하는데 무리의 절반은 동틀때부터 별이 나기까지 창을 잡았으며 그때 내가 또 백성에게 말하기를 사람마다 그 종자와 함께 예루살렘 안에서 잘 지니 밤에는 우리를 위하여 파수하겠고 낮에는 일하리라 하고 나나 내 형제들이나 종자들이나 나를 따라 파수하는 사람들이나 우리가 다 우리의 옷을 벗지 아니하였으며 물을 기르러 갈 때에도 각각 병기를 잡았느니라.